인류는 계속 발전해요. 발전한다고 자연계에서 할 일을 더 끝낸 걸까요? 발전하기 위해서 사는 걸까요? 자, 답을 먼저 얘기하자면 완성된 지점은 없어요. 진리라는 것은 방향이에요. 날이면 날마다 발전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에, 공자나 소크라테스나 이런 도인들, 성인들은 어떨까요? 그 사람들은 무한 목표, 우주 저 너머에 있는 무한 목표를 이미 완성했어요. 완성하고 사는 거예요. 성공하고 이미 성공했고 그 사람들은 다 살았어요. 우주가 영원히 존재하는 영혼, 영혼을 다 살았어요. 살고 지금 다시 사는 거죠. 죽어놓고 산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도 어, 오십만 넘으면 무조건 죽음을 염두에 두고 죽을 준비를 해야 돼요. 죽을 준비라는 건 뭐냐면은 어느 날 죽음이 왔을 때 내 인생이 뭐가 값이 있었는가? 자식 잘 길렀다. 아, 아파트 몇 채 사놨다. 이건 자랑할 게 못돼요. 씨엔엔의 창시자는 제주도 땅에 네 배 되는 땅을 갖고 있어요. 제주도 땅만한 걸 갖고 있는 우리나라 재벌도 있더라고요. 그 사람들 다 만나보고, 아, 회장님, 에, 이제 사업 그만하시죠. 했더니 무슨 얘기예요? 나 많이 벌어야죠. 인생의 목표라고 하는 건 에, 간단히 말하면 성인이 되기 위해서 라고 하면 간단해요. 그런데 이거를 성인이 어디 있어? 그놈이 그놈이지. 좀 더 이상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위대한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은 가장 훌륭하고 위대한 사람은 누구인가? 이거는 현재 그 사람이 완성된 경지에 도달하지 않았어도 인간을 존경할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제일 위대한 사람이에요. 존경받을 위치에 가 있는 사람보다 존경할 수 있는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 그것이 만약에 영원하다면 이 사람은 영원히 사는 거예요. 자기가 뭔가를 이룩한 게 있어서 나이만 하면 존경받을 만하지. 그까짓 게 뭐겠어요? 하늘 아래 매라고 하는 게 그거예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누구를 존경한다. 누구를 존경한다는 건 우리 인류의 스승이 있고 주변에 스승도 많이 있어요. 존경한다는 것은 배우고 발전한다는 의미가 있죠. 그런 것도 인생의 목표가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저 생사를 넘은 저 우주 바깥에 뭐가 있을까? 일단 높은 산에 올라가서 한번 봐야 돼요. 뭐가 있는지. 우물 안에 개구리라는 말도 있죠. 인간은 볼 생각을 안 해요. 그래서 자기 생이 아주 위대한데도 불구하고 인간은 정말 위대해요. 조금만 공부하면 금방 아는 게 많아지고 사람이 달라져요. 그런데도 신경 안 써요. 그러니까 자기가 왼수죠. 자기 자신. 자기를 업그레이드 시켜야죠. 계속 재프로그래밍을 해가지고 뭔가가 지금보다 나은 쪽으로 나아가 봐야죠. 끊임없이 나아간다. 그거를 팔덕 중에 이렇게 표현해요. 천덕이라고 얘기를 해요. 불사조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끝이 없다. 끝까지 가서 한 발 더 나간다. 계속 전진만 한다. 전진하다 보면은 영원할 것 같은데 끝나요. 그 소크라테스나 공자나 노자나 이렇게 도달한 성인들은 그 경지에 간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그런 사람을 존경해야 되고 그런 사람이 아니라 하더라도 훌륭한 사람은 존경하고 아, 사람한테 예의를 지키고 존경하고 사람을 자꾸 받들고 신분이 현재 낮은 사람들, 에, 남을 존경하지 않은 사람들은 날이 갈수록 신분이 낮아져요. 남을 존경하는 사람은 날이 갈수록 높아져요.
그러니까 만족, 만족이라는 거는 가난하면서도 아첨하지 않는다. 공자님은 그만하라 이게 아니에요. 내가 어떤 <clears throat> 한 사람 굉장히 착실하고 공부도 많이 하고 근근히 직업을 갖고 살아요. 그런데 그걸로 먹고 살고 그러니까 아무 불편함이 없어요. 그래서 그야말로 개똥철학이 생기는 거예요. 아, 돈 많이 벌면 뭐해? 그냥 뭐 하루하루 그렇게 살면 되지. 그 사람은 그거 말, 그 사람은 지금 작은 돈에 무한히 만족한 거예요. 그래서 더 바랄 게 없다. 아니, 이대로 살기만 하면 된다. 이게 잘못된 거죠. 공자님이 만족하라고 하는 거는 가난하면서도 족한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것은 현재 처지를 참아라. 현재 우리나라가 지금 코로나 세계적으로 다 마찬가지지만 전쟁에다가 코로나에 참 골치 아픈 세월인데 이때 우리가 할 일은 뭘까요? 슬퍼하고 좌절하지 말고 견뎌야 돼요. 견디고 좋은 날이 올 때를 기다려야 되죠. 그때까지 살아남아야 돼요. 그거를 일컬어서 가난해도 그만큼이라도 살고 있는 걸 다행으로 생각해라 라고 공자님 말씀하신 거고, 부자가 되면 학문을 이제부터 해야 될 때다. 너무 가난하니까 가난해서 못한다. 그런데 너무 가난한 경우 없어요. 먹고 자고, 이 우리 동네 노숙자 내가 몇 년씩 보는데도 잘 살아요. 그래 견디는 거예요. 어, 이십 년 된 노숙자도 봤는데 어떤 노숙자는 지하철 거기에서 자는데 책을 잔뜩 싸놓고 있고 언제 가서 봐도 책만 읽고요. 그 노숙자는 어, 범상치가 않죠. 무엇인가. 그런데 에, 조금 부지런하게 나서 봐야죠. 그러니까 자기 처지를 일단 견디고 그 다음에 에, 나아가는 거죠. 바둑 경우에 아생연후 살타라는 말이 있어요. 나부터 살고 적을 공격해라. 나의 현재부터 잘 챙기고 그게 되면 목표를 더 크게 갖고 도대체 이 우주 밖에 무엇이 있고 태어나기 전, 전에 무엇이 있었으며 우주가 아직 생기기 이전에 또 무엇이냐, 우주는 영원히 어떻게 될 것이냐, 무수히 많은 문제들이 있죠. 저는 어려서 어, 야구 선수하고 예, 밤새 토론한 적이 있어요. 저 우주가 끝이 있을까? 야, 끝이 뭐 어딨어? 끝, 끝에서 뚫고 나가면 또 있잖아. 그게 바로 이 건네한 선생이에요. 끝이 없다.